네, 안녕하세요. 뷰티헬스 유튜버 조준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닭가슴살 광고를 했잖아요. 소맛닭 광고를 했었는데 이번에 또 새로운 맛이 출시가 됐다 그래서 제가 호다닥 가가지고 가지고 와봤어요. 이 친구는 데미갈릭 맛인데 제가 저번에는 이 세 가지 맛에 대해 설명을 드렸었잖아요. 전 이 친구가 지금까지 베스트였어요. 이게 지금 까르보나라 맛이어가지고 제가 까르보나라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진짜 까르보나라 맛이 나더라고요. 이거는 정말 괜찮다, 정말 맛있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또 아주 담당자님께서 굉장히 자신감이 넘쳐하시더라고요. 굉장히 맛있다고. 그래서 제가 한번 먹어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놨어요. 예쁘게 귀엽죠? 이 사실 잘 보면은 강아지가 있어요. 안녕. 긴 말하지 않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제가 좋아하는 까르보나라부터. 근데 확실히 까르보나라는 존맛탱이에요. Sweet demi-glace 소스에 갈릭과 흑후추의 풍미를 더한 소스가 맛있는 demi garlic pepper. 약간 일단 생긴 거는 진짜 그냥 데리야끼 소스 같이 생겼어요. 한 입 맛있게. 아, 이거 데리야끼 소스 맛이에요. 데리야끼 소스 맛이고 그렇게 짜지 않고 살짝 달짝지근하면서 뭔가 이게 감칠맛이 있어서 이게 맛있어요. 이 소스가 엄청 맛있다.
야채랑 계란은
이거는 그냥 예뻐 보이려고.
벌렁이들이 광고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냐는데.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사람이 살다 보면은 자본주의에 굴복을 해야 되는 시점도 오기 때문에 미워하지 말아주세요. 맛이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자, 얘가 red cream curry, 그리고 spicy curry, white mushroom, demi garlic pepper 이렇게 네 가지 맛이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전 이 둘은 공동 3등이라고 생각해요. 오늘 내가 굉장히 힘든 하루를 마치고 헬스장에 막 지친 몸을 이끌고 가서 터덜터덜 터덜하고 하고 중량도 다 쳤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집에 돌아왔는데 이제 엄마가 해주던 약간 매콤한 카레 맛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laughs> 그럴 때 밥 비벼 먹으면 좋은 게 이 스파이시 커리. 그리고 이 친구는 3분 오뚜기 카레가 생각이 난다면 이 친구를 밥도 비벼 먹으면 될 것 같고, 얘는 솔직히 말해서 내가 오늘은 조금 약간 고급진 입맛을 느끼고 싶으면서 약간 좀 우유 크리미한 약간 그런 맛을 느끼고 싶다 싶을 때 먹어주면 좋을 것 같고, 전 근데 솔직히 그래도 얘가 1등인 것 같아요.
까르보나라.
아닌가? 좀 화이트 머쉬룸이라는 이름이 필요 없이 까르보나라라고 이름 붙였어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냥 까르보나라랑 거의 똑같아요. 드셔보셨잖아요. 근데 솔직히 얘네 둘은 저는 진짜 좀 공동 1등 개념이라고 생각해요. 네, 아무튼 제가 이렇게 네 가지 맛을 먹어봤는데 소스가 맛있는 닭을 먹으면서 느끼는 거는 사실 닭이 엄청나게 대단하게 막 그렇진 않아요. 닭 자체가 맛있는 거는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 그냥 닭가슴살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사실은 어느 정도 퍽퍽한 것도 있고 근데 슬라이스가 돼서 좀 아무래도 덜 퍽퍽하게 먹을 수 있다는 거. 소스는 진짜 맛있어요. 카레를 엄청 맛있게 먹진 않지만 사실 이것도 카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좋아하실 수 있는 맛일 것 같고, 좀 여러 가지 맛으로 좀 덜 질리게 여러 가지로 계속 바꿔가면서 먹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장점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와중에도 이 친구랑 이 친구들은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제가 이거는 구라를 안 칩니다. 진짜 정말 맛있어요. 단백질량은 26g이요. 균일하게 26으로 들어가 있네요. 25, 26 정도? 25, 26 정도면은 100g, 여기 지금 120g 들어있잖아요. 닭가슴살이 110g 정도의 닭가슴살에 들어있는 단백질이 들어있다는 거죠. 단백질 함량은 높은 거죠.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모든 육류는 가열하기 전과 후가 단백질 함량이 달라요. 100g당을 표준으로 잡았을 때. 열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물 끓이면 어떻게 돼요? 증발하죠. 증발하죠. 똑같아요. 고기도 가열을 하면서 그 안에 수분들이 증발을 합니다. 그래서 한 30% 정도의 사이즈 손실이 생겨요. 근손실이 난다는 거죠. 눈물이에요. 진짜. 구우면서 이제 가열이 돼서 수분이 증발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구운 단백질 100g에 들어있는 함량, 삶았을 때 단백질 함량이 달라요.
다 다르죠.
네, 생닭을 기준으로 조리를 했을 때. 근데 이거는 닭가슴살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 고구마 드실 때 군고구마랑 삶은 고구마랑 칼로리도 다르고 GI 지수라고 당지수가 있어요.
삶은
그것도 다른 거 아시죠?
아, 그거는 이건 들었어요.
그쵸? 모든 음식은 가열을 하면서 사이즈가 줄어들게 됩니다. 이제 그래서 이게 조리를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 단백질 함량이 다른 거예요.
오, 개꿀팁. 좀 약간 박사님 학교에서 한 거 아니에요?
아, 잠깐 가운데 손가락으로 할 뻔, <laughs> 가운데로 손가락으로. 아, 구독자분들한테 한 건 아니에요.
저한테 그죠?
광고주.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예. 그 인간이라는 짐승들은 사실은 단백질을 흡수를 잘하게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저희가 치아 구조만 보더라도 사실은 육식동물이 아니에요.
박사님 같네 오늘 진짜.
아, 제가 잡지식이 많아가지고. <laughs> 전 만족하면서 잘 먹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이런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 몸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시는데 지금 먹는 닭가슴살이 질리시거나 이런 분들은 한 번쯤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정말 구독자님들 덕분에 제가 또 이렇게 flex를 했습니다. 아, flex 한 건 아니구나.
얼마 받았어요?
이거요? 말하면 안 돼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얘네들을 구독자님들도 한번 맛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중에 3분, 5분, 10분을
이 중에 된 걸로?
이 중에 추첨을 해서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아, 안녕!